어느 율법 교사가, 다시 말해서 성경을 많이 아는, 율법을 많이 공부하는 이 율법 교사가 <clears throat> 예수님에게 여쭙는 거예요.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영생, 영생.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의로운 자는 영생으로, 또 불의한 자는 영벌로 처하신다는 거예요. 그 영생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선택받았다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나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마지막 우리를 향한 위대한 축복의 종말론적 표현이 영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생이라는 우리 신앙인의 완성된 이 귀한 단어를 가지고 이 율법 교사가 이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했다는 거예요. 좋은 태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속마음을 알았어요. 그래서는 그 질문에 곧바로 답하지 아니하시고 율법 교사에게 되물었죠. 그래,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너는 그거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주님의 이 말씀의 의도가 뭡니까? 너 성경 좀 읽고 율법을 공부했다고 율법을 다 안다고 여기니? 너 가장 중요한 거 모르고 있구나. 율법을 지식으로만 알 뿐 너 살아내려고 하는 자세가 없구나. 이거를 깨우쳐 주겠다는 거예요. 율법교사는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서 자신 있게 말하죠. 네, 목숨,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해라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신 주님 뭐라 그래요? 네 말이 옳다. 잘 답변했다. 잘 알고 있구나. 그렇게 행해라. 그리하면 살리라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알기는 잘 알고 있구나. 그런데 알았으면 행해라. 행하지 않고 영생만 얻을 생각하는 태도는 잘못이다 말씀하신 것이에요. 예수님의 이런 단호한 권위 있는 이 답변에 율법교사가 움찔한 거예요. 야, 이거 보통 분 아니구나. 자기 속을 들킨 거예요.
두 번째 질문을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줍니다. 이번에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자기를 나타내려고 질문합니다. 예수님, 그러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 그랬는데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것은 마치 제가 사랑하려고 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아니, 내가 누구한테 사랑을 베풀어야 한단 말입니까? 이렇게 지금 항변하고 있는 거예요. 또는 내 딴에는 할 만큼 했습니다. 내가 더 사랑해야 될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이 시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누구의 이웃이 된다는 것, 이게 무슨 의미인지 이거 가르쳐 주려고 이하 비유를 들려주시는 것이죠. 자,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강도는 이 지나가던 이 사람을 옷을 벗기고 때려서 해쳐서 거반 죽게 된 상태로 내팽개쳐주고 강도들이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사장이 그곳을 지나가게 되어졌어요. 성경이 이렇게 말해요. 그를 보고, 강도 만난 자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어서 레위인도 그 길을 지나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라고 말을 해요. 제사장과 레위인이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받들고 말씀을 전하고 제사를 돕는 자들이에요. 성직자들입니다. 저들은 피하여 지나갔어요. 세 번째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그곳을 지나갔는데 지나가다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자기의 기름, 올리브 기름, 그리고 포도주, 이거를 상처 위에 부어서 응급처치를 해주고 그를 나귀에 실어서 가까운 주막으로 데리고 와서 하루 동안 잘 그를 간호해주고 자기는 가야 할 곳이 있기 때문에 떠나가다가 아침에 주막 주인한테 아이고, 이분을 위해서 제가 두 데나리온을 드립니다. 아, 혹시 돈이 부족하면 나중에 다시 이곳 지나갈 적에 드릴 터이니까 이분을 잘 치료해 주세요. 그런 뒤에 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 번째 등장인물, 사마리아 사람, 멸시와 천대를 받는 사람이지요. 이 사람을 제사장 레위인과 비교시킨 이유가 무엇입니까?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을 인종적으로 구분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율법을 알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사람과 사랑으로 실천하는 사람을 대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비유의 맨 마지막 결론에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에게 묻지요. 자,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교사 답변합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행해라. 본문을 흘러가는 주님께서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신앙은 사는 것이에요. 신앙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이십팔 절과 삼십칠 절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율법교사가 너무 성경을 잘 알아요. 근데 그 잘 아는 이야기, 대답을 잘하는 그에게 그래, 네 대답이 옳아. 이대로 행해라. 그래, 내 말이 맞아. 너도 이와 같이 행하라. 이게 주님 결론이에요. 신앙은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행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뭡니까? 주님이 옳다고 인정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내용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한다는 거예요. 마음, 목숨, 힘, 뜻, 이것은 우리 인간 전 존재의 모든 역량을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에너지를 다 짠 내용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은 인간의 지정의를 포함해서 우리의 신체적 힘과 우리의 물리적 모든 능력을 다 포함해서 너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거예요. 전심으로 사랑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 사랑은 불과 분리의 관계에 있다는 거예요. 구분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웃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그렇게 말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왜요? 이웃을 사랑하기만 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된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웃 사랑을 아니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웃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대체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 사랑을 대변해요.
오늘 본문에 제사장과 레위인들 강도 만난 자를 보았어요. 근데 뭐라 그래요? 피하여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강도 만난 자를 보면서 저들의 생각은 뭐예요? 야야, 내가 여기 있다가 나도 피해보겠다. 지금 불쌍하고 어려운 이웃을 보면서 그가 갖는 생각은 뭐예요? 거기서 자기를 보았다는 거예요. 나의 유불리를 보고 나의 이익을 보았다는 거예요. 고난을 당하는 자 앞에서 기껏 지가 본 것은 내가 손해보지 않을까? 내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까? 자기에 급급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 어쨌어요? 여행 중에 있었어요. 먼 길을 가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강도 만난 자를 보는 순간 성경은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그에게는 강도 만난 자를 보았을 때에 내가 아니라, 내가 아니라 사, 재난을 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가, 그의 형편과 처지가 그의 눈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불쌍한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위기에 빠진 사람에게로 그는 가까이 갑니다. 가서 구경하려고 하거나 죽음을 확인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쓰러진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할 일이 혹 있겠는가? 내가 뭘 하지? 이거를 보려고 간 거예요. 그에게는 위기에 처한 이를 살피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직 숨이 붙어 있구나. 더 내버려두면 안 되겠다. 급하게 손을 썼다는 거예요. 자기 나귀에서 응급으로 갖고 있는 이 감람유와 포도주를 상처 위에 발라서 더 이상 피가 이렇게 막 나오지 않도록 응급처치해주고, 그리고 그를 자기 나귀에 싣고서는 급하게 가장 가까운 주막에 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성스럽게 하루를 그를 돌봐주었다는 거예요. 다음 날 자기는 가야 될 곳이 있었기 때문에 주인에게 상당한 돈을 주면서 이 사람 잘 돌봐주라고, 혹시 치료비가 더 필요하다면 나중에 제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다고. 그는 죽어가는 사람에게 최선을 최선을 주었어요.
그는 마음을 다하여 강도 만난 자를 보살핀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가 출현한 곳, 그 재난당한 사람 보면서 빨리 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 붙잡고 치료하고 돕는 과정에서 또 나도 어려움을 당하겠다라고 자기를 돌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험에 노출시켰지만, 자기 목숨도 위험할 수 있지만 자신은 자기 목숨 때문에 염려하지 않고 다친 사람을 돌보아 주었다는 거예요. 목숨을 다하여 저를 도와주었다는 거예요. 이어 그는 자기 나귀에 이 환자를 태우고 주막으로 데려다 주고, 데려다 놓기만 한 것이 아니었죠. 하루 왼종일 그를 돌보아 주고 그를 위해서 모든 치료비를 감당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갖고 있던 기름, 포도주, 나귀, 돈, 시간, 모든 정성, 이 어려움을 당한 자를 위해 쓰고 있습니다. 힘을 다하여서 이웃을 돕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할 뿐만 아니라 뜻을 다하여, 이 뜻을 다한다는 말의 의미는 계획하고 철저히 준비해서 라고 하는 말의 의미입니다. 강도 만난 사람을 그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런지 마음과 정성, 헌신을 쏟고 있다는 거예요. 뜻을 다하여서 그를 돕고 있습니다. 결국 이 사마리아 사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재난당한 자를 돕고 있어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의 문제는 사회가 가진 것이 없어서 불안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닙니다. 핵심은 나 하나만, 자기만 생각하는 데서 사회의 수많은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뭐 주택 문제, 뭐, 뭐 엘에이치 문제, 뭐 세상이 시끄럽습니다. 제가 보건대 정부도 잘못했지만 새로운 정부 들어와서 그거 한다고 시장 바뀌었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들의 마음속에 내 것만을 붙잡으려는 이기성이 가득 찬 세계 속에서는 풀어줘도 이렇게 저렇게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사회가 되어지려면 다 구하고 갈망하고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있겠지만 사회가 나만을 위한 사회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이웃을 향한 마음이 있어야 분노의 마음이 식어들고 문제가 잦아들게 되어지는 기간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정부는 교회가 아니에요. 도덕단체가 아니에요. 정부가 해야 할 일이 도덕적인 어떤 훈계로 세상을 만들어내면 풀어질 수가 없어요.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이웃을 생각해야 하는 자발성이 우리 가운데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니 오늘 이 시대의 교회의 역할, 정말 어른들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한 시대예요. 성도가 그런 삶의 앞장을 서야 한다는 거예요. 이 시대의 교회와 교인은 많은데 사마리아 사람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하나만 잘 된다면, 그것만 붙잡고 있다면은 우리 지역사회가 잘 안 돼요. 다른 교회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런 우리들의 이기적 예배는 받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해서 힘들어하고 울고 아파하고 고생하는 자들에 대해서 우리 눈을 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가까이 가야 한다는 거예요. 피하여 도망가고 나와는 관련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그런 태도를 가져간다면 우리는 축복받은 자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늘 우리 가정의 평강을 구하고 우리 자녀가 대대를 이어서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가정이 복을 누리겠습니까? 어떻게 우리 자녀가 은총의 앞날을 누려가겠습니까? 어른들이, 앞선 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둘러볼 태도를 가져야 돼요. 그게 곧 이웃이 잘 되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마음을 가져야 자녀에게로 족쇄가 풀려지고 하나님이 은혜를 퍼줄 수밖에 없는 그 통로가 만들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믿음으로 살아내자는 것이 우리 신앙의 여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만큼 기도 많이 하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새벽 기도 열심히고 나아가 심야 기도 너무나 많이 하고 뿐만입니까? 금식 기도하고 정말 기도 많이 합니다. 기도를 이렇게 많이 하는데 종종 기도가 막힌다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름이 아니에요. 손을 펴서 마음을 열어서 나누고 베풀려고 하는 태도가 없으면 기도가 막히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팔 장은 말합니다. 너희가 병을 치료하고자 할 때에 내가 자꾸 내 기도만 내게 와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웃을 도와주고 이웃을 살핀 뒤에 그 뒤에 내게 와서 기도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치료를 빨리 해주겠다는 거예요. 빨리 응답받는 길이 무엇입니까? 빨리 잘 되는 길이 무엇입니까? 나 혼자 잘 되려고 하나님께 구하게 되어지는 것은 빨리 잘 되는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자비와 긍휼을 가지고 섬기고 돕는 일에 앞장서 보라는 거예요. 내가 치료를 급속하게 해주겠다 약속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예수가 구원의 은총일진데 그 예수가 우리만을 위한 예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에 은혜가 멈춰 끝나면 안 돼요. 은혜는 나눠줘야 되고 사랑은 나눠줘야 돼요. 그래야 은혜가 더 신선한 은혜가 되어지고 사랑이 충만한 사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순절을 거니러 온 거예요. 개인 경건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정말 복잡하고 난잡한 그런 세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순결하게 서려는 그 열정과 헌신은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그러나 순결도 순결만 붙잡으면 그 순결은 타락하게 되어져 있어요. 경건도 내 경건만 붙잡으려고 하면 그 경건은 옹졸한 이기적 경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사순절은 주님이 당신의 몸을 찢은 거예요. 죄인에게 나누어 준 거예요. 욕하고 저주하고 조롱하고 비난하는 그들에게 당신을 주신 거예요. 그게 주님의 용서이고, 용서받은 우리들은 그 사순절 주님을 기억하면서 작은 것 하나 해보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부활의 권능에 참여케 되어진다는 거예요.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가 언제나 커다란 짐 되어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신앙생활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하나님 믿고 잘 살자는 거예요. 천국 영생 걱정하지 마세요. 구원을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 믿으면 구원받았고 천국 영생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잘 사는 거예요. 막 살려면 힘들 거 하나도 없습니다. 사시면 돼요. 그러나 잘 살려고 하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믿음 생활은 잘 살려고 하는 거예요. 힘들죠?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내가 지혜가 부족해요. 하나님 내가 용기가 없어요. 하나님 내가 인내력이 없어요. 하나님 내가 너무너무 부족해요. 잘 살려고 하는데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한 번 더 해라. 용기와 소망과 위로와 격려를 주는 것을 몸에 받고 삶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잘 살려고 할 때에 우리 약함 때문에 실패, 실패가 있어요. 좌절이 있어요. 근데 그 실패와 좌절은 낙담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런 실패는 긍휼히 여겨주세요. 나 때문에 십자가를 졌구나, 쓰러졌구나, 아파하는구나, 이리 와라, 이리 와라. 하나님 품어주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주세요. 그 속에는 주 앞에 와서 울고 괴롭지만 이상하리만큼 용기와 힘이 솟구쳐지게 되어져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다는 힘이 생겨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예배로 나오고 또 예배드리고 삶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으로 살아내려고 하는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세요. 부활 후 첫째 주일입니다. 여러분들 앉아있지 마세요. 그 자리에 머물지 마세요. 예수의 부활, 사망 권세 이긴 부활, 그 좌절과 절망, 그 죽음과 그 고난 속에서도 부활하신 주님이 내 부활이라고 믿을진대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 길을 포기할 이유가 없어요. 왜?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승리할 것이기 때문에 담대히 삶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의 선하심 속에서 힘들고 어렵더라도 잘 살려고 하는 몸부림 속에서 여러분 때문에 어두움이 빛으로 바뀌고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고 작은 위로의 손길 하나 속에서 살만한 세계를 만들어가는 능력의 주인공으로 우리 모두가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